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변색 걱정 없는 튼튼한 티타늄 소재의 오누이디스플레이 남성 팔찌. 세련된 디자인에 20% 할인된 15,900원에 만나보세요. 2만원 가치의 고퀄리티 팔찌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남성 스타일을 완성할 어나더 925 실버 나침반 목걸이 19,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매력을 더욱 빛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멋진 디자인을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남성미를 더해줄 슈가스톤 삼족오용 만자 18K 골드도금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불교적 의미를 담은 디자인으로 품격과 개성을 동시에 지금 바로 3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서지컬 소재의 별자리 목걸이로 소중한 인연과 특별한 순간을 기념하세요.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커플 목걸이로도 완벽합니다. 지금 바로 8,910원에 당신의 별자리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YTG style_084 써지컬스틸 체인 목걸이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빈티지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목걸이는 여자, 남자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데일리 아이템입니다. 커플 목걸이로도 추천하며 지금 바로 9,000